안녕하세요. 봉차트 분석관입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1일 현재 시간은 저녁 8시 41분을 지나고 있는데 비트코인 시세는 11만 3,800 좌우인데요. 어제 제가 11만 3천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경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11만 3천 좌우에 떨어졌고 지금 현재 에너지 부족을 해가지고 위로 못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올라갈 수 있냐 아니면 내려갈 수 있냐, 지금 상승장이나 하락장이나 다시 지금 봐야 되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주봉을 보자면 주봉에서 보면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확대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확대기 때문에 에너지도 지금 약하고 지금 보면 음봉이 지금 크게 다 나타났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밑으로 빠지는 추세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래 단계 그 3일봉 같은 경우 어떤가 봐야 되거든요. 3일봉 같은 경우는 연속으로 지금 음봉이 지금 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두 개가 생겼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여기에서도 음봉이 생겼고, 그리고 백색선 같은 경우는 지금 황색선을 뚫고 밑으로 빠졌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확대니까 이게 그러니까 다 추세는 그 하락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2일봉을 볼까요? 2일봉을 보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우리가 지금 원래 그 불장공 1일봉이잖아요. 1일봉에서 봤을 때 지금 에너지 MACD에 에너지가 두 개가 일단 음봉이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백색선이 황색선을 다 이게 밑으로 하락하는 돌파를 했고, 이런 상태에서 지금 보면 에너지가 여기 보면 위로 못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추세도 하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정확하게 어제 1일봉에 떨어졌었는데 1일봉에 지지대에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에너지가 지금 보면 위로로 못 올라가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게 빠지고 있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대목은 여기서 지금 보면 이게 이 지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지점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 파란 게 있잖아요. 이 지점을 보면 이런 식으로 되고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완전 밑으로 하락이거든요, 지금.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반등을 해가지고 올라갈 수 있냐? 그럼 흐름은 아래 단계 그 봉을 봐야 되거든요. 그럼 12시간 봉을 보면 지금 이다 물밑으로 빠졌습니다. 그럼 12시간 봉은 볼 필요가 없거든요. 빠졌기 때문에. 그럼 6시간 봉을 봅시다. 6시간 봉을 보면 지금 에너지가 지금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올라가려고 지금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는 보려면 흐름은 그 앞단계 3시간 봉을 봐야 되거든요. 3시간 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런 상태거든요. 올라가려고. 지금 보면 밑에 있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면 1시간 봉. 1시간 봉이 보면 이게 물 밑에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 보면 또 밑으로 한번 튕겨낼 수가 있습니다. 크게 하락할 수가 있어요. 이 시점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봤을 때 1시간 봉 아래 30분 봉은 어떤가? 30분 봉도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물 밑에 있잖아요. 물 밑에. 올라가지는 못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올라갈 수 있냐 없냐는 지금 15분 봉입니다. 그럼 지금 현재 전체적인 그 시간대는 지금 15분 봉 지지대에서 지금 못 올라가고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면 여기서도 이렇게 걸려가지고 이런 상황에서 에너지가 약하거든요. 그러면 전체적인 흐름을 볼 때 힘이 약하다. 최종 결론이 뭐냐 그러면 우리가 지금 1일봉에 있잖아요. 1일봉 11만 2,500을 추락을 한다면 우리 1일봉 10만 7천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차트에서 봤을 때는 롱을 지금 현재 관망을 하시고 롱을 걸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만약에 11만 2,500을 그러니까 하락을 한다 그러면 이게 하락장이거든요. 조심을 하시고 될 수 있으면 이런 그 차트에서는 관망을 하시고 정말 하락이 온다 그러면 손절가를 해주고 하락을 봐도 괜찮겠습니다. 감사합니다.